피스타치오 하이볼 편입니다. 일명 피스타치오 레몬 하이볼인데요. 피스타치오가 요즘 대세인 게 두바이 초콜릿 때문에 상당히 유명하거든요. 지금 하다하다 하이볼까지 접목을 했다는데 도수가 6도입니다. 이렇게 레몬 하이볼 향인데요. 피스타치오 향을 떠나서 특별한 향은 없는 것 같아요. 레몬이 그 색깔이 노란 게 아니고 되게 초록색이네요. <laughs> 보이세요? 이런 느낌. 콜라 하이볼 같은 거 되게 달달한 느낌, 잭콕 같은 느낌 살짝 드는데 기존의 레몬 하이볼보다는 살짝 좀 틀리긴 해. 피스타치오 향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게 그렇게 다가오는 건가 싶은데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. 맛있는데? 오, 이거 맛있어. 괜찮은 것 같아요. 프레시볼이 이번에 거의 끝판왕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여러가지 종류 오이 하이볼도 나오고, 오이 하이볼은 좀 모험이었고 요거는 우리가 아는 레몬 하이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좀 더 고급지면서 피스타치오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면서 깔루아 밀크처럼 콜라 하이볼 마냥 그런 감싸는 느낌, 우리가 아는 그 느낌이에요. 잭콕 같은 그런 고급진 하이볼 느낌이 나가지고 편의점에서 3캔에 12,000원이면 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